파리는 프랑스의 도시이자 수도이며 프랑스의 북부 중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기원전 7600년경부터 영국 해협으로부터 약 375km 떨어진 센강을 따라 위치한 현재 도시 부지에 거주해 왔습니다. 이 현대적인 도시는 시테섬을 중심으로 센 강둑 너머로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파리 국립고등미술대학교 파리보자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에서는 학사 학위로 국립미술학사 학위, 즉 미술학사를 취득할 수 있으며 석사 학위로는 국립미술석사 학위, 조형예술학 석사 DNSAP를 받을 수 있습니다. 파리 국립고등미술대학교 ENSBA는 17 rue Bonaparte 75006 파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파리보자르는 프랑스 문화부 산하 국립고등미술학교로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예술 아카데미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온 유서 깊은 기관입니다. 파리 6구 생제르맹 데 프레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독립된 아틀리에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수진 대부분이 국내외 비엔날레 출신의 현역 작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학생 각자가 자신의 예술 세계를 구축하도록 적극적으로 유도합니다. 건물 자체가 하나의 박물관 같은 클래식 아카데믹 건축물이며 ENSBA는 오늘날에도 전통과 실험이 공존하는 미술학교라는 정체성을 확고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자르는 17세기 루이 14세의 후원 아래 설립된 왕립회화 및 조각 아카데미가 그 전신으로 유럽 아카데미즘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1648년 아카데미 로얄 드 페인티르 에 드 스큘프띠르가 설립되었고 1793년부터 1816년까지 프랑스 혁명 이후 국립미술학교로 재편되었습니다. 19세기에는 아카데믹 미술의 중심지로서 살롱을 운영했으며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에는 모네, 마티스, 로댕 등과의 갈등 속에서 현대 미술이 태동하는 시기를 겪었습니다. 1968년 5월 혁명 이후에는 교수 중심의 아카데미 체제에서 학생과 작가 중심의 실험적 학교로 전환되었고 오늘날까지 세계 미술계의 대표적인 자유 아틀리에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들라크루아, 앵그르, 마네, 브루델, 세자르, 니키드 생팔, 라티오 등 전통과 아방가르드를 모두 관통하는 주요 작가들이 이곳을 거쳐갔습니다. 보자르의 교육 철학은 아틀리에, 리서치, liberté, 즉 아틀리에, 연구, 자유로 대변됩니다. 이곳은 단순한 기술 교육이 아니라 예술가의 존재 자체를 성장시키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첫째, 아틀리에 중심 시스템입니다. 교수가 운영하는 스튜디오에서 학생들은 개인 작업을 장기적으로 발전시키는 방식으로 배웁니다. 정해진 과목보다 작업의 방향성이 더 중요하며 1대1 critique과 그룹 critique이 중심이 됩니다. 둘째, 실험과 자율성을 강조합니다. 보자르는 강제된 커리큘럼이 거의 없으며 학생은 스스로 수업, 워크숍, 기술 클래스 예를 들어 조각, 사진, 프린팅 등을 선택합니다. 자기 세계관을 만드는 능력을 최우선으로 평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셋째, 기술, 개념, 역사를 아우릅니다.
전통적인 드로잉과 조각 기술부터 영상, 퍼포먼스, installation 등 전 영역을 아우르는 제작 능력과 개념적 연구를 동시에 요구합니다. 넷째, 국제적이고 비학과적인 접근을 합니다. 전통적인 학과 구조가 없으며 학생의 작업 형태가 장르를 넘어 자유롭게 확장될 수 있습니다. 학교의 분위기는 전통적인 아카데미 건축과 실험적인 현대 미술 분위기가 절묘하게 혼합되어 있습니다. 넓은 중정인 꾸르 비트레, 고전적 조각 석고상이 있는 아틀리에, 오래된 프레스 시스템의 프린트 스튜디오, 그리고 어둡고 신비로운 미디어랩 작업실이 공존합니다. 밤새 작업하는 학생들이 많은 자유로운 공간이며 희미한 빛, 큰 창, 오래된 목재문, 그리고 석고 조각이 배치된 스튜디오가 특히 인상적입니다. 보자르의 교수법은 전통 위에 서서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개인적 예술 세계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ENSBA 입학 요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학력 조건으로는 1학년 신입의 경우 프랑스 바칼로레아 또는 이에 준하는 자격이 필요하며 편입 또는 재입학 시에는 최소 2년의 고등교육 이수, 즉 122 ECTS가 필요합니다. 외국 학력의 경우 프랑스 학위와 상응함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하며 외국인 지원자에게는 프랑스어 B 수준이 강하게 권장됩니다. 지원 서류로는 동기서가 필요하며 약 2000자 정도의 PDF 형식으로 제출합니다. 학교에 지원하고자 하는 이유, 예술적 프로젝트, 그리고 보자르의 특성을 이해하고 있다는 점을 설명해야 합니다. 포트폴리오, 즉 artistic dossier는 PDF 형식 파일과 선택적으로 영상 파일, 최대 2분 길이 MP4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 작품 또는 복제본 모두 허용되며 물리적 작품을 제출할 경우 최대 크기는 50x65cm, 무게는 5kg 이하로 포장되어야 합니다. 디지털 파일은 USB로 제출할 경우 맥과 PC 모두에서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력서는 지정된 템플릿에 따라 작성해야 합니다. 입학시험 및 심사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비 심사는 동기서, 포트폴리오, 이력서 등 서류 검토를 통해 심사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최종 시험은 보자르 본교에서 진행되며 1시간 이론 시험, 1시간 드로잉 시험이 있습니다. 드로잉 시험에서는 재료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후 포트폴리오 발표와 약 15분간의 구술 면접이 진행됩니다. 해외 거주자나 코르시카 등의 경우 전자 방식으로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입학 시험 응시 수수료는 55유로이며 온라인 결제가 가능합니다. 장학금 보유자나 난민 신분 학생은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국제학생이나 교환학생의 경우 정규과정으로 지원하는 국제학생은 동일한 입학 절차를 따르며 교환학생은 소속 학교를 통한 지명과 예술 포트폴리오 및 동기서 제출이 필요합니다. ENSBA에 특화된 포트폴리오 구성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자르는 기술적 완성도보다 개인의 예술적 사고, 연구, 세계관을 가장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따라서 다음 네 가지 구조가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첫 번째는 나의 문제의식 또는 예술적 질문을 담은 opening statement입니다.
2-4페이지 분량으로 지금 탐구하는 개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주제, 재료 선택 이유, 그리고 왜 작업하는가에 대한 답을 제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도시의 잔여물과 사라진 흔적에서 정체성을 탐구한다와 같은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프로젝트별 시리즈 정리입니다. 총 3개에서 5개 프로젝트를 구성하며 각 프로젝트는 프로젝트 제목, 문제의식, 개념, 리서치, 과정 사진, 그리고 최종 결과물과 작가 노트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보자르는 아이디어가 어떻게 진화했는지를 매우 중요하게 보므로 단순 결과물만 넣는 것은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드로잉, 오브제, 기술 능력입니다. 10페이지 내외로 구성하며 필수는 아니지만 드로잉 역량은 면접 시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인체 드로잉, 관찰 드로잉, 재료 연구 등 보자르의 아틀리에 시스템을 고려할 때 이 섹션이 강할수록 좋습니다. 네 번째, 영상, 퍼포먼스, 사운드 작업이 있다면 2분 이내에 영상 링크 또는 QR코드를 첨부하고 한 페이지 분량의 장면 설명을 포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작가 노트와 이력서는 포트폴리오 끝부분에 배치합니다. 전시 경험, 워크숍, residency, 언어 능력, 그리고 프린팅, 사진, 3D 마감 재료 등 기술 목록을 기재해야 합니다. 보자르 기준 포트폴리오 규칙은 PDF 파일 필수, 25에서 35페이지가 가장 이상적이며 시리즈 간 톤, 서체, 레이아웃의 일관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작품의 크기, 재료, 연도를 명기하고 영상은 QR 또는 링크로 제출해야 합니다. 합격자 포트폴리오의 경향을 분석해보면 첫째, 작업이 하나의 세계관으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다양한 작업을 넣었더라도 전부 한 사람이 만든 우주처럼 묶여 있어야 합니다. 이는 소재나 매체의 다양성보다 일관된 질문이나 관심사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리서치와 작업의 연결이 명확해야 합니다. 보자르는 이론과 참조를 매우 중요하게 평가하는데요. 예를 들어 푸코, 데리다, 민속학, 도시사, 생태학 등 인문사회학적 깊이가 담긴 리서치가 중요하며 건축이나 공간 탐구가 섞인 작업도 매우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셋째, 재료 실험이 많다는 것입니다. 석고, 철, 점토, 카튼, 천, 프린트, 사진, 콜라주 등 다양한 재료를 다루는 능력과 함께 손의 흔적, 물성 연구가 높게 평가됩니다. 넷째, 실습 과정, 모델까지 전부 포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완성된 결과물보다는 연구 과정을 더 좋아한다는 의미인데요. 드로잉, 사진, 그리고 실험 과정 중 발생한 실패 사진의 조합이 인상적으로 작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자기 목소리가 분명해야 합니다. 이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자르는 예술가로서의 독립성을 본다는 점이 유명합니다. 다시 말해 기술이 뛰어나더라도 자신만의 세계관이 없으면 탈락할 수 있습니다. 보자르 입시 면접 질문 리스트 중 실제로 매우 많이 나오는 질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면접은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포트폴리오 기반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가장 핵심적인 질문은 왜 파리보자르에 오고 싶습니까? 입니다.
단순히 유명한 학교라서라는 답변은 절대 금물입니다. 아틀리에 시스템과 자신의 작업 방향과의 연결성을 강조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당신 작업의 중심 질문 또는 세계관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포트폴리오 전체를 묶는 주제나 문제의식이 명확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이 작품을 설명하고 왜 이런 형태와 재료를 선택했습니까? 입니다. 과정 중심의 설명과 재료 선택의 내적 논리를 설명해야 합니다. 네 번째, 영향받은 작가 또는 이론가는 누구입니까? 입니다. 단순 나열이 아닌 내 작업에서 어떻게 반영되었는지까지 설명해야 합격률이 급상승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5년 후 당신의 예술적 방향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입니다. 자신의 미래 비전을 명확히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기요, PADI는 어디에 있나요? PADI는 서울특별시 마포구 합정동 354-32, 독막로 56 윤송빌딩 302호에 위치해 있습니다. 합정역 7번 출구 또는 상수역 4번 출구에서 찾아오실 수 있으며 홍대 입구역 방면에서도 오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02-516-7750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www.padi 아카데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 예약은 02-516-7750으로 전화 주십시오.